건축을 설계할 때 뭔가 이거를 되게 특별한 차별성을 계획하겠다라기보다는 근본적으로 이제 뭐 저희 작가의 의도보다는 일단 사는 사람에 좀 집중을 했었고, 첫 번째는 어떻게 보면 저희 우리나라의 이제 공동주택이나 주택에 있어서 많이 쓰이고 있는 요소들을 적극적으로 잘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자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던 발코니에 대한 새로운 해석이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이제 예전에 아파트 보면 이제 복도식 아파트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런 복도식 아파트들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다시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였어요. 지금 현재 저희 많은 아파트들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면은 서로 문을 마주하고 있는 집이 있고, 서로 뭔가 이렇게 폐쇄된 공간 안에서 서로 이제 마주쳤을 때 되게 이렇게 조금은 좀 어색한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서 사시는 분들은 그런 환경에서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국에서 잘 쓰이지 않는 이런 복도식 아파트를 좀 제안 드렸었죠. 근데 저희는 이 공간이 이쪽으로 북한산 쪽으로 열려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이제 새로운 view라든지 환기, 채광, 그리고 이런 집과 그런 그 복도와의 관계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이 집에서의 그 뒤에 있는 후정의 공간인데, 이쪽에 저희는 이 복도를 골목길이라고 좀 칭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퇴근하시면서 올 때, 내 집을 올 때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와서 집으로 가는 여정이 아니라 마당을 지나서 마당에서 골목길을 지나서 또 거기 안에서 내 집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동네에 살고 있다라는 느낌이 되게끔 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보면은, 이 중정 안에서 보면은 이렇게 좀 다양하게 연출되어 있는 이런 그 골목길, 수직적인 골목길들이 그 사람들의 그런 시선들을 되게 다양하게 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몇 호실에서 201호에서 나오는 친구들의 모습이 입체적으로 서로 시선이 교체한다든지, 그리고 이렇게 조금씩 setback되어 있는 그런 테라스들이 하나의 커뮤니티의 공간이 된다든지. 그래서 조금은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는 기능들을 조금은 다른 환경으로 제한함으로써 조금 새롭게 새로운 공간이 되고 새롭게 쓰일 수 있게끔 그런 어떻게 보면 기존에 있던 요소들을 재발견하는 그런 컨셉으로 저희가 계획을 하였습니다. 저희 건물은 되게 고맙게도 법과 땅이 선물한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땅에서 어떻게 보면 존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저희가 발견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땅이 약간 좀 도로 자체가 약간 사선이 돼 있었고, 그쪽으로 조금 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리드미컬하게 결국은 만들어냈고, 그러다 보니까 생긴 하나의 그 복도 공간이 마치 의도한 것처럼 이렇게 되긴 했었죠. 복도 끝에서 내 집의 그런 현관이 바로 보이게 해서 그런 것들이 내 집의 복도, 내 집의 현관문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보면서 인지할 수 있게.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마당 공간이 있는데, 이 마당에서 봤을 때 이 위에를 봤을 때 그런 것들을 조금 너무 이렇게 드러나는 것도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는 시선에 따라서 이게 가려지기도 하고 어느 위치에서는 개방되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좀 다른 디테일을 저희가 계획을 했었습니다. 유럽에서 그때 하면서 보면서 좀 재미난 난간에 대한 다양한 디테일들이 되게 재미나게 연구되고 있고 활용되고 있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우리나라도 더 이상 이제 난간은 난간이다라는 게 아니라 난간도 하나의 건축의 미묘한 요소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러 가지 좀 고민하고 시뮬레이션 했는데, 조금은 조금 다르지만은 좀 새롭게 들어갈 수 있는 이거 자체가 하나의 요소가 된 것 같아서 저는 되게 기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사선에서 봤을 때는 조금은 좀 solid하게 보이고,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투시에서 보기 때문에 조금 더 이 공간 자체 그리고 이 볼륨 자체를 좀 더 massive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러니까 조금 더 이렇게 드러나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재밌는 시도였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조금 예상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새로 발견했던 부분인데요. 이게 이제 복도식 아파트고, 여기 이제 각각의 아파트 이제 이 아파트에 이제 보일러가 있거든요. 근데 보일러에 대한 연통에 대한 문제, 이건 되게 사소하긴 하지만은, 근데 대부분 이제 이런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도로 전면으로 이렇게 막 연통을 내고 그러거든요. 근데 저희는 도로에다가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았고, 그렇다라면은 이제 결국 이제 뒤쪽으로밖에 이제 연기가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작은 게 여기 이제 그 보일러 연통이거든요. 근데 찾아봤더니 이제 실질적으로 대부분 연통 아시겠지만 좀 번쩍거리는 그런 스테인레스로 돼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저희의 이 전체적인 분위기에서 너무 확 맞지 않는다라는 게 있었고, 그래서 전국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도장 업체들 다 수배하고 이런 것들이 되냐 안 되냐 그런 것들을 저희가 많이 찾아봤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좀 찾아서 그것들을 이제 도려를 하고 세라믹 코팅처럼 해서 이걸 구워냈습니다. 그래서 이 기존 저희 건축 마감이랑 맞는 걸 만들어서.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좀 기역자로 해서 깊게 좀 해놓고 나니까 또 그 다음에 생긴 욕심 중에 하나는 이 복도와 이 내 집과의 관계에 대한 것들이 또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 이제 중간에 이제 다이닝 룸을 껴놓고 여기엔 또 심지어 이 밑에 층이랑 서로 이제 시선을 교체할 수 있는 이런 작은 또 중정을 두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나가시는 이웃 주민들이 보다가 이 다이닝 룸을 통해서 발코니를 통해서 외부 그 도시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러니까 꽉 막힌 복도가 아니라 그 실제로 시선이 관통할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계획을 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 경험이었는데, 제가 과연 그러면 이런 것들 지나갈 때 보여줄 때 보여줘도 좀 부끄럽지 않은 게 뭘까라는 것들 고민했었는데, 제가 2017년도에 한번 유럽에 이제 암스테르담을 갔었는데, 거기에 이제 도로변으로 이제 뭐 이렇게 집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수직적으로 쌓은 그 뭐 1층에서부터 3층까지 이렇게 한 집으로 돼 있는 그런 유닛이 있는데, 거기에 과연 뭐가 있나 봤더니 대부분 이제 다이닝 룸이 이제 그 길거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연히도 간 시간이 굉장히 그 식사 시간이었는데, 그 길에서 그 다이닝 룸에서 식사하는 모습들을 보는데 굉장히 따뜻하고 그 거리를 굉장히 풍요롭게 만든다는 그런 개인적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팀과 이렇게 논의를 하고 하면서 그래, 그럼 우리는 좀 더 이 다이닝 룸 자체는 조금 더 보여줄 수 있게 하자. 다만 너무 가깝게 보여주기는 어려우니까 여기에 약간 필터링 할 수 있는 중정을 둬서 조금은 거리를 두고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을 만들어 보자라는 게 저희의 중요한 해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건축가가 원하는 것, 그리고 실제 쓰시는 분이 원하는 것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럴 때 저희가 원하는 걸 이제 계속 유지하느냐 말 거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고민이 많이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다이닝 룸을 통해서 뭔가 이야기를 연출하겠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그전에는 좀 더 이쪽이 이제 리빙 룸의 공간인데 저희는 좀 더 개방적인 개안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복도 골목길에서 리빙 룸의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서 거기서 실제로 뭐 차도 마시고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뒷공간의 그 공간을 쓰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건축주 실제 사용하신 분과는 좀 괴리가 있었고, 결국은 그래서 이제 이 턱을 좀 올렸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 부분은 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선을 차단하거나 그런 부분을 충분히 이제 블라인드라든지 커튼이라든지 그런 것도 충분히 가릴 수 있는데 불구하고 건축물로 이걸 뭔가 여기를 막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앞으로 쓰시는 데 있어서 가능성을 좀 막아놓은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저희가 조금 더 설득을 하고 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여기에 대한 공간에 대한 것과 그리고 이제 좀 부대 시설에 대한 제한도 저희가 충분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커뮤니티 할 수 있는 소규모 작은 펍이라든지 같이 축구라든지 야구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에 대한 것들도 제한을 충분히 드렸었는데, 일단은 이제 거의 그 운영하시는 분의 그 의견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간에 대한 것은 최소한으로 하고, 다만 이제 뭐 인테리어적인 것들을 저희가 뭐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저희 계획에는 좀 인테리어보다는 다 건축의 마감으로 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외부의 그런 모습들이 그냥 끝까지 들어와서 이게 나중에 실질적으로 뭐 건물을 나중에 뭐 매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일반인들이 오셨을 때 요 공간 정도는 이렇게 외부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게끔 해서 외부적인 느낌을 주려고 저희가 좀 노력한 부분은 좀 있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보면 조금은 개념적인 건물이었거든요. 그래서 개념적인 건물이고 실험적인 건물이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실제 쓰시는 분들 그리고 지역 주민들은 어떻게 받아들일까 되게 고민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도 저희 뭐 지나가시다가 저희 집 들려서 여기 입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되게 긍정적인 시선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꼭 젊은 친구들도 아니고 오히려 나이 많으신 백발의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나 여기 우리 집 팔고 여기 들어오고 싶어요 뭐 이런 분들도 있고, 또 더해서 시행사들, 되게 대규모의 시행사들이 보면 되게 보수적이거든요. 아파트라는 건 이제 그 상품의 논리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뭔가 이렇게 꼭 이래만 하는 것들 논리들을 대부분 다 지키지 않은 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건물을 보고 아, 나는 이번에 그 주거 특화를 통해서 이런 집을 짓고 싶어라는 분들이 요새 계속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는 뭔가 건축가들이 이런 새로운 제안을 했을 때 그 부분에서 시장에서도 조금씩 이렇게 이걸 받아들이려고 한다라는 그런 그 좀 태동을 좀 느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저희도 이제 구기동이 잘 된 부분에 있어서 이걸 또 뛰어넘는 그 건축을 새로운 하나의 주거 유형을 또 하기 위해서 또 스스로 저희도 계속 노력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저희 내부에서도 계속 이 DNA를 계속 연계하고 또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